와, 오늘은 뭔가요?
아, 오늘은 썬블링이에요.
<laughs> 아, 무슨 말이야. <laughs> 오늘은 이걸 먹는군요.
오늘은 이게 뚜레쥬르에서 신제품 이게 좀 나온 지가 된 것 같긴 해요. 근데 거기 사장님이 저한테 적극 추천하시더라고요. 먹어봤냐고.
요즘에 참 안 가는데 미안하게, 그지?
요새 저희가 뚜레쥬르를 예전에는 진짜 하루 한 번씩 갔던 것 같아요. 거의 이틀에 한 번꼴인가? 하루에 한 번꼴로 저희.
코로나 때문에 못 갔지 뭐, 솔직히.
그래서 하도 신제품을 많이 먹어보니까 먹어본 줄 알고 <laughs> 아, 먹어봤어요?
하나님의 우리를 알고서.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이거는
요거는 소금 버터롤이고 요거는 진한 쌀 크림빵이래요. 이걸 이렇게 극찬하시더라고요. 너무 맛있다고 요거.
그래. 그런데 우리 요거부터 먼저 먹어보자. 이건 크림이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보시면 진짜 소금빵처럼 알갱이들이
그치, 소금이 근데 롤이라고? 소금 빵이 아니고
버터 소금 롤, 버터 소금 롤.
롤이라고 그러네. 그냥 빵이라고 하고.
이거 버터롤처럼 생겼잖아. 버터롤 빵처럼. 얘가.
먹어보세요. 소금이군.
소금이군. 향은 진짜 버터롤 빵 향 나요.
야, 지금 11월 달에 그거 간다는데, 카페쇼. 코엑스에서.
아, 그거 하기 힘들어, 또.
야, 근데 와, 그때 먹었던 소금빵 진짜 맛있었는데, 거기서.
또 안에도 보면 진짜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게 소금빵 같은 경우도 보면은 안에 버터가 있는 것처럼 이게 촉촉한데,
먹어봐. 뭔가 푸석푸석한 이 소리는 뭐지?
이거는 그냥 버터롤 빵이에요. <laughs>
얼굴을 숨길 수가 없군. 그냥 노멀하구나. 그냥 빵이지 뭐.
버터롤 빵인데,
소금하고 같이 먹어봐.
그냥 같이 먹고 있잖아.
<laughs>
겉에 있는 소금 떼서. 여기 안에는, 아, 모르겠어. 소금 맛이 안 나요.
어? 그거 소금 맞아? 소금 맞겠지?
그냥 일반 우리가 먹던 소금빵은,
저기 소금이 짰는데?
약간 소금 이렇게 통째로 먹어도 안에서 소금 맛이 나는데, 그런데 기다려봐. 이거 소간을 안 먹어봤으니까 소간을 먹어볼게. 어머, 소간을 긁어보니까 이게 뻥 뚫렸네.
공갈빵이다. 이거는 진짜 굽자마자 먹어야 되는데, 그지? 그냥 노멀한 걸로. 억지로 뭐 이렇게, 어머, 나 한 입도 안 다 먹는 거 봐. 근데 다 먹어라, 이씨. <laughs> 근데 막, 이게 맛 없으면 안 먹을 텐데 계속 먹는 거면, 야, 이것도 먹어야 돼. 좀 멈춰봐.
약간 좀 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게 조금 미세해서 그렇지.
은은하게, 너무 은은하게 나는구나.
괜찮아요. 진짜 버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담백하니 괜찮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진한 쌀 크림빵.
쌀, 뭐? 쌀크림이라고? 쌀크림은 뭐야?
생크림인가 봐. 안에. 거기 사장님이 빨리 먹으랬어.
왜 이거 안 나온대 또?
아니, 생크림이니까 안에 그게 상할 수도 있으니까.
아, 사자마자 바로 먹으라고? 뭐 다, 자꾸 먹지 뭘 또 다 끄네.
그래? 알았어.
그래.
아, 다시 넣기 힘든데. 이게 말랑말랑해서 안에는, 겉에는 약간 빵가루처럼 소보로 빵가루 같은 거 있지?
어, 그러니까 자꾸 먹어야지. 어,
보들보들해요. 맛있는 향 나.
먹어보세요.
너무 맛있어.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 달라, 달라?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아, 진짜로?
아, 베어 물었을 때 그 부드러움과 달콤한 크림향과 달콤함이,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싹 퍼져?
아, 진짜 이거 극찬하는 이유가 있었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 크림이 느껴지지도 않은 것 같아.
무슨 크림이야? 생크림이야?
생크림인데,
이런 거 비싼 빵 있는데?
근데 이 크림이 그 크림이랑 똑같은 것 같아.
그지? 뭐?
뭐 진한 쌀크림이라고 하는데, 그 있잖아. 원래 한동안 많이 먹었던 게 예전에 뚜레쥬르에서 코로네인가?
아, 그래, 그래. 하여간 자기 많이 먹어.
거기에 들어있는 크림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래.
일단 빵이 너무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크림도 거기에 걸맞게 조화롭게 잘 되어 있어요.
봐봐, 크림 좀 보여줘. 꽉 차 있어? 오, 괜찮네.
한 가지 단점은 이 빵가루를 부스럭지가 좀 많이 흐른다는 거.
어, 너무, <laughs> 너무, 아,
이게 먹은 주위로 <laughs> 막 이렇게 막 떨어져요.
너무 떨어졌네.
그것만 빼면 너무 맛있어요. 너무 괜찮은데?
커피 한 입 먹어봐.
아, 커피랑 찰떡궁합인 거야, 이거.
기분 좋았어. 웃는 거 보니까 진짜 맛있는 거야. 먹을 때 웃으면 진짜 좋아요.
아,
<laughs> 계속 실없이 웃을 때가 제일 맛있었어.
너무 맛있네, 이거. <laughs>
와이프가 실없이 웃을 때가 제일 맛있는 거야.
맛있네.
아, 먹고. 자, 커피 한 입을.
어머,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너무 맛있다, 이거. 적극 추천해요.
진짜?
<laughs> 진짜 맛있다.
그 정도야? 어.
왜냐면, 뚜레쥬르는 이게 가다 보면 조금 질릴 때가 있어요.
음.
솔직히 말을 하면. 왜냐면 항상 갈 때마다 거의 비슷한, 웬만하면 비슷한 빵들이 다 진열되어 있기 때문에.
맨날 먹던 것만 먹으니까.
맨날 먹던 것만 먹으니까. 근데, 요거는 몇 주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붙었어, 입에? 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여지껏, 먹어본 빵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요즘 먹어본 빵 중에 제일 맛있어? 그래, 몇천 원짜리 빵보다 그 코타브레드 2,000장 까지는 샌드위치보다 맛있어? <laughs>
<laughs> 진짜 최근 들어 먹어본 빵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정확하게 취향을 얘기해줬네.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그래, 다음에도 사장님 만나면 또 추천해주세요.
<laughs> 빨리 가자.
<laughs> 그래, 그러면 또 계속 맛있게 먹어. 안녕.
안녕.